네, 안녕하세요. 하이드로리튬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이드로리튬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하이드로리튬이 연속 하락 속에 바닥을 강하게 다져주며 금일 좀 반등이 나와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금일 장중 13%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앞전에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에 저항을 좀 받아주며 5.42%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제가 이 하이드로리튬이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상승의 시그널을 확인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상승의 시그널이 무엇인지, 그러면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예상을 뛰어넘는 경제성장률 지표에 힘입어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수익 좀 챙겨가시라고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도, 증시가 하락세를 보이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이 나올 단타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글루를 추천드렸는데요. 중국 해킹그룹이 국내 학술기관을 해킹했다는 소식으로 이 보안기업인 이글루의 강한 수급이 몰리며 금일 8% 넘는 갭을 띄고 시작해서 장중 19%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7,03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7,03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불경기라 장사가 안 돼서 속상한데 단타를 수익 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이글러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문자로 좀 종목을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SBB테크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25일에는 삼화전자, 20일에는 텔레필드, 19일에는 청담글로벌, 18일에는 셀바스 AI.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5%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며칠 정도 있죠? 22일 정도 있죠. 자, 하루에 5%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2배인 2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매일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120% 이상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저점을 다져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 라고 속상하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그 마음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수익 챙겨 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하이드로리튬으로 돌아와서 하이드로리튬이 연속 하락이 끝내고 바닥을 강하게 다져주며 금일 장중 13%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지만 앞전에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의 저항을 받아주며 5.42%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 먼저 보셔야 될 부분이 stochastic 차트예요. 자, 이 stochastic 차트상에서 쌍바닥이 형성이 됐죠. 자, 이 쌍바닥은 이 앞에 파여있는 구간보다 뒤에 파여있는 구간이 더 높거나 같으면 쌍바닥이라고 부르는데, 자, 이렇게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재 침체 구간에서 벗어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앞전에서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이 저점 대비 고점까지 무려 1800% 이상 상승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다시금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고점을 좀 뛰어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하이드로리튬 현재 이 구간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합니다. 자, 우리 하이드로리튬 주주분들 중에서 나는 이 평단가 맞춰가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이 이거를 연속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외인이 그 물량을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투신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 금일. 자, 그렇다라는 건 단기간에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 이 투신이라는 애들은 단타적으로 수익을 볼 때 들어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투신의 물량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하이드로리튬이 상승이 나와주면 일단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1차 목표로 볼 수 있는 구간이 이 60일 구간이에요. 약 22,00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1차 목표를 우리가 22,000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면 이 60일선과 20일선은 여러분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되거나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주가가 21선과 61선 위에서 움직여주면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것이고, 이 61선과 21선 밑에서 주가가 움직여준다라고 하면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되겠죠. 자, 현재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61선과 21선 밑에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22,000원 구간이 1차 목표다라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만약에 주가가 장대 양봉이나 갭으로 이 61선과 21선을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다음 볼 수 있는 목표 구간이 25,000원 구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왜냐면 앞전에서도 지속적으로 25,000원 구간의 저항을 받아줬기 때문에 다시금 이 구간에서 좀 눌려줄 수 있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이 앞전에서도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쵸? 자, 이렇게 상하파동을 좀 그리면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다시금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이 앞전처럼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 받을수록 주가를 좀 눌러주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고요. 자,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상승 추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락 추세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좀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